와, 대종화가 오케이 그만 믿을 수가 없다. 그니까요, 광키 형님. 나 어쩌다 여기. 점수가 오르질 않네.
아, 질병게임. 와, 타잔형 안돼. 와, 미드 제카 제키러브.
내가 또 한덩치 하지.
하지만 미드가 제카형이다.
에, 한번 뛰어볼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야, 잠깐만, 이거는 뭐지? 야, 이거는 뭔데? 어, 깜짝아. 어, 무서워요 진짜로. 와, 근데 진짜 무서워 잔이 형은. 근데 이거는
자, 또 시작해볼까?
정버프를 할 수밖에 없어. 질병게임 일, 이 형이 무조건 블루 들어와서 나 항상 괴롭힌다. 끝까지 끝까지 나하고. 와, 나 진짜.
내가 요새 좀 하거든.
이거는 아, 늑대까지 쫓아와. 선 늑대에도 확인, 그렇게까지 확인을 해가지고. 다니 형 어딨어요? 다니 형 정버프인가? 역버프겠지?
야, 나 그렇게 물러간 사람 아니야.
우리 블루 들어왔을 것 같긴 한데.
음, 좀 출출한데?
아, 잠깐만. 잠깐만요. 좆됐는데요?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leash를 받으면 이 대 이 대 일 드리블이 돼.
아이, 너무 신나게는 못 뛰어.
그래서 탑, top이 좀 망해요. 그래서 어쩔 수 없네.
아이, 그만하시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
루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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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키!
적을 처치했습니다.
루키 컷! 아, 근데 이 형 루키 형은 아니잖아. 아, 근데 제카 형 맛있는 거 봐라. 미드 풀까지 빼고 잡았어.
왜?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
뭐야, 이 형. 바로 유치아를 키네. 간만 보려 했는데.
여기도 내 거, 저기도 내 거. 입놀 장난 아닌데. 내가 또 한 싸움 하지. 나 그렇게 생겼잖아.
아, 유충을 땡길까요, 형님들? 탑, top이 선라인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top 선라인이니까.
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
얘들아, top 없을 때 유충 먹어야 돼. 일단 하나 먹고 빠집시다.
에이, 아프지? 에이, 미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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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말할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유충 다 땡깁시다.
학살 중입니다.
내가 또 한동치.
캬, 제카형 나이스! 어.
어, 세 개, 세 개 맛있게 먹었고요.
자, 한번 뛰어볼까?
이러면 내 칼부 먹긴 하겠다. 칼, 칼부 하나 정도는 솔직히 털려도 돼요.
자, 또 시작해볼까?
근데, 근데 이제 bottom dive를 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bottom dive인데? 다 줍시다. 여기서 골렘 먹으면서 아니면 용, 용 칠 것 같은데?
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
학살 중입니다.
야, 나 그렇게 훌륭한 사람 아니야.
아트 형 잘하네요.
음, 좀 출출한데?
이거는 라인이 중밀라죠. 지금 룰루가 와드도 없어서 그냥 여기서 땡기면 될 것 같은데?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제리 노플? 정말 갈게요.
아이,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
갈게요 형님. 제카 형님 저 가고 있어요. 종아 갈게요. 일단 블루부터 닦자. 블루 닦고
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
룰루가 오레비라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프로팅이라도 할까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거잖아 우리 형. 이거 우리 뒤로 왔겠다. 여기 제리, 제리 노플이면 죽어야지.
여기도 내 거, 저기도 내 거.
어? 근데 솔직히 top이 잘해, 진짜 너무 잘해주고 있는데. 어, 까비.
어? 이게 왜 다 있지?
롤 장난 아닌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룰루 대학골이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예, 지저분하게 놀아볼까?
크게 지장 없습니다. 근데 나 jungling 좀 해야겠는데 이거? 다니 형하고 이거 레벨 차이가 살짝 살짝 나네. 제발 제발 한 라인 더 밀어. 제발.
내가 또 한 싸움 하지. 딱 그렇게 생겼잖아.
아, 더 밟았어. 자, 육유충 가자잉.
이 멍청이들은 지치지도 않나 봐.
육유충 가고 mid dive 치면 될 것 같아요. Bottom dive 안 당할 것 같은데. 와, 오히려 딴다고요 형들?
처치했습니다.
<laughs> 할만한가?
점프 맞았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더 이상은 안 봐준다.
제카 제카 제카.
제압되었습니다.
에이, 내 소개가 늦었군.
야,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내가 또 한덩치 하지.
할 생각 없었는데. 룰루 공 빼, 빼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내가 죽였나 이거?
내가 간다! 예, 한번 뛰어볼까?
전장의 지배자.
내가 죽인 것 같네 살짝.
자, 또 시작해볼까?
전장의 신.
어, 안 될 것 같아요.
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
제리 형 너무 감정적이었어 이거는. 덕분에 태불망 잘 뽑겠습니다 제리 형.
예, <laughs> 나 그렇게 훌륭한 사람 아니야. 음, 좀 출출한데?
전설의 주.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일단은 불안하니까 용부터 먹어. 아, 근데 top이 너무 잘해주네.
어이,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
미안합니다. 일단 용부터 먹을게요. 어?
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
전설의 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내가 소매치기라도 할까봐?
어?
이거 영 별론데.
아, 이거, 야, 이거 안 되나? 야, 이거 안 돼요, 형들? 형들, 나 패시브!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추격.
여기도 내 거, 저기도 내 거.
아, 내가 서, 내가 서포트 또 죽인 것 같네. 아. 아, 근데 이거 블, 블루는 못 참잖아. 어떻게 참아, 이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령 갈게요. 내가 죽인 것 같아, 근데.
입놀 장난 아닌데.
미안합니다.
내가 또 한 싸움 하지. 딱 그렇게 생겼잖아.
제카, 제카, 제카!
<laughs> 할만한가?
이거 혹시나 니달리 점프 뛸까봐 minion Q 맞추고 땡겨줄라 했는데 도망가네요.
에이, 눈치를 좀 보고 덤비시지.
어, 잠깐만.
내가 또 한덩치 하지.
아, 강타를 레드에다 쓸 걸 그랬네.
자, 또 시작해볼까?
드리블 한번 할까요? 같이 살짝 드리블 한번 할까 같이?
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
자, 뒤에 딱 붙어 있을게요.
야, <laughs> 나 그렇게 물러간 사람 아니야.
야, 뭐야. 야, 나 점프를, 야, 점프를 잘못 뛰었는데.
털털한데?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키로브? 제키로브! 나이스. 자, 이거는 점프를 잘 뛴 걸로다가, 네, 점프 잘 뛰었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니달리 올 거 딱 예측해서 잘 뛰었네요, 이거는. <laughs> 근데 이게 안 넘어가지네. 근데 안 넘어가는 게 더 좋았네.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어이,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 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카형 내가 갈게! 제카형! 제카형!
여기도 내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게 너덜너덜 해서야.
더블 킬.
베인 노플입니다. 베인 노플. 니달리도 노플입니다. 아니 이게 니달리 플 없었으면 살렸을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까비 까비 까비. 얘들아 바론 가자.
내가 또 한 싸움 하지. 다 그렇게 생겼잖아.
우리 팀 살짝 갑분싸가 일어났네. 하지만 저는 전혀 불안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스몰더 스택이 무려 이백십삼 스택. 그러니까 아직 스택이 안 쌓인 거야 이게.
<laughs> 할만한가?
스택이 아직 안 쌓인 거라. 뭐 쌓이, 쌓이면 이제 끝났다고 볼 수 있죠 게임이.
뭐 올려치든 내려치든 난 유연하니까. 내가 간다!
칠까요 형들?
내가 또 한덩치 하지.
형님 일단 치는, 치는 거예요 이거? 나 다니 형하고 강타 싸움을 해야 되는데 이게 형 이게 자, 저 다니 형하고 강타 싸움을
한번 뛰어볼까?
잡아버리면
자, 또 시작해볼까?
스몰더, 스몰더 stack. 어, 스몰더 stack이야. 자, 이제 안전하게 강타 천이백이 아닌 천백에 쓸게요. 지금. 오케이.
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
어?
예, 그쯤 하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야야야야. 와, 아트형. 혹시 이, 혹시 다들 이거 받아주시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할 줄 아시나?
예, <laughs> 나 그렇게 무서운 사람 아니야.
성훈이 형, 아는구나. 어? 잠깐만. 아이유님이 축하했다고? 이거 내가 제안했는데? 잠깐만, 제카형 이거 나하고 이거 같이 이거 혹시 아, 제카형 이거 받아, 받아준 거잖아.
음, 좀
미드라인에서 꺼드럭대야겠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카형 혹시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되시나? 어? 아, 제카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이스 제카형.
적의 억제기를
아침은 꼭 챙겨
음.
파괴했습니다.
먹는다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전쟁
어, 어. 아파요, 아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어.
아이, 좀 더 심하게는 못해.
형들, 형들, 형들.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세레머니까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따봉까지 받은 김에 제카형 혹시 친출 가능하신가 혹시? 미드 정글 합작 좀 잘 맞았던 것 같은데 이번 판. 제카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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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카형. 아, 아, 잠 이게 내가 꽉 찬 거야. 내가 꽉 찬 거란 말이야. 어? 잠깐만, 걸렸어요 형들. 제카형, 제카형, 진짜 제카형, 저 진짜, 진짜 제카형, 나 진짜 열심히 했어. 나 이번 판 아까 전령 살리는 거 다 봤지? 제카형 살리려고, 어? 아, 아까 우리 따봉 그 딱 받고 무슨 느낌인지 알잖아.
아, 화장실 가셨나?